<clears throat> 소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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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통의 시간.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이곳은 어디냐? 이곳은 KOZ 연습실이에요. 여기는 확대가 안 되네. 앨범 재밌게 들으시고 계시나요? 지금도 여러분들 열심히 하고 계시나요? 정말 많은 분들이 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진짜 진심으로. 사람 좋아해서 감사합니다. 크러쉬! 나 지금 <clears throat> 노래 연습하러 왔어. 나. 네. 어때요? Thinking 어땠습니까, 여러분들? 저희 아까 전에 V LIVE에서는 컨셉이 확실했기 때문에 V LIVE에서 못다한 소통을 조금 하고자 해요. 네. Thinking 앨범 재밌게 들으셨어요? 계속 무한재생해주세요. 아, 이번 앨범에서 저 이거 지금 메이크업이 번졌는데 양해 부탁드릴게요. 지금 바로 와가지고 끝나자마자. 나 혼자 있어 지금. 네. 노래 노래 만드는데 곡마다 다른데 앨범을 전부 완성하는 데는 한 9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파트 2까지 합쳐서. 사람이라는 곡은 그 멜로디랑 반주 완성하는 데는 얼마 안 걸렸는데 가사 쓰는데 조금 많이 수정을 했어요. 좀 쓰다가 이건 그냥 내 본심이랑 좀 어긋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 계속 고쳤었어요. 그대로 제 생각을 좀 공감, 내 생각과 동시에 이걸 듣는 이가 공감할 수 있게끔 그 바로, 바로 그냥 그 채널을 제가 열 수 있게 그걸 많이 노력해서 쓴 노래예요. 사람 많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서 되게 뿌듯하고 들으면 들을수록 여러분들한테 위로가 될 수 있는 곡이 됐으면 좋겠어요. 정말 꾸밈 없이 만든 노래예요. 제 노래 중에서는 사실은 뭐 이 전작들을 제가 폄하하는 건 절대로 아니고 다 저한테 너무 소중한 곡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스타일리시 하려고 뭐 그런 부분들을 염두하면서 늘 만들었거든요. 기술적인 부분도 그렇고. 근데 사람은 그런 부분들을 다 배제했어요. 그냥 오롯이 제 안에 있는 거를 담아냈어요. 크러쉬 9244님, 사람 너무 좋아요. 네, 그러면 사람 커버곡 하나 해주실래요? 사람이요? 제가 사람 여기서 부르면 크러쉬님, 여러분들, 네, 크러쉬, 여기서 제가 사람을 라이브로 하면 크러쉬가 커버를 해서 올려준다고 하네요. 소리 질러! <laughs> 좋습니까, 여러분들? 가볼까 한번? 사람 사는 거 느끼는 거 다 똑같구나 하는 생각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네, 크러쉬가 커버를 해준다고 하니까 자, 여기서 짤막하게 해볼게요. <laughs> 이거 라이브 많이 안 해봤는데 그래도 마이크로 하는 게, 예, 잘 들려요, 여러분들? 잘 들려요? 여기에서 잘 들리나요? 자, 크러쉬의 커버를 기념하면서 제가 정말 해볼게요. 잘 들리죠? 밸런스는 감안해주세요. 자.
다른 곳이 하찮은 하루 유독 좋은 난 피해갔구나. 어릴 적 그림 속 어른이 된 난 분명 기쁜 표정이었는데 한평생이 오늘까지면 발길을 돌릴 곳이 있나요? 멋졌다는 이유로 미뤄도 사랑해란 말을 너에게 건네줘 right now.
Yeah. 고기 자꾸 떨구게 돼 요즘에 마지막으로 하늘을 본 게 언제인지 흐릿해진 세상은 먼지 투성이네. 나 같은 사람들이 발버둥 쳤기 때문에 yeah. We always say 나중에 그 나중에를 위해 건너뛴 생일을 빼며 여태 난 10대 젊을수록 그저 상상이 두려워 미끄럼틀도 서서히 빙창길도 보여.
낯선 친절은 의심가 뻔한 위로가 더 유가 화기애애한 대화 속 넌 정말 웃고 있을까. 거리낌 없이 아무데나 걷게 이해해야 될 것이 너무 많은 곳에 태어날 때 늙어갈 때 움츠린 채 사는 우리. 곳이 하찮은 하루 유독 좋은 향 피해갔구나. 어릴 적 그림 속 어른이 된 난 분명 기쁜 표정이었는데 한평생이 오늘까지면 발길을 돌릴 곳이 있나요? 멈췄다는 이유로 미뤄도 사랑해란 말을 너에게 건네줘 right now.
Yeah. 야, 여기까지만. 목이 좀 가가지고 잘 안 나와요. 이것도 살짝 해줄까요? You already know what it is. You know this song? Yeah, yeah, yeah. KOZ, KOZ. Woo!
그래서 어떻게 될지 어디 도망가고 내가 잘해 깨달아도 잠시 걷지. 빠른 페이스로 계속 불려나가 우리 식사보다 몇 배나 미쳤반 고기 헛바람 든 것처럼 보였던 까만 내비도 그건 열풍만 맞아 소리 떠들어 피우던 힙스터의 꿈은 아이돌 출신이 주는 학교 목걸이 자신감은 근거가 넘쳐 다 분비되고 있어 샘송이 예상자하고 색상 걸어내겠어 거치면 결국 KOG 제스처가 이제는 시대 정말 군대 셨었네. 유명세 삽시간에 came down step by step 분위기가 가운데야. 사실 이번 트랙 좀 가볍게 풀어갈 생각이었는데 계획이 바뀌었네. 아는 저도 풀을 쓸 수 없이 슬슬 지우고 외쳤어 일을 반복해. Oh yeah, oh yeah, stop the 법인 대표답게 영리해야만 해. 서신 서신 we making history. 벌써 사무실로 성기실에 OG 가라앉은 무지개 위에 가라앉은 너니 그 가랑이 적시게 손벼락 맞고 바짝 정신 차리게 우리 쾅쾅 하나 1 2 3 hey 달콤히 첫눈 벌써 승리 달콤히 첫눈 벌써 승리 젊은이 절대 멈추니 불장놀이 달콤히 첫눈 벌써 승리 달콤히 첫눈 벌써 승리 잘 가라 어중이 떠중이 절대 무리해 제발 우두머리.
Yeah. No selling. 재밌죠, 여러분들? <laughs> 예. CD를 씹어 먹으려고 지금 요리를 지금 하고 있어요. 도시락 싸고 있어요. 라이브 할 때 먹기 위해서. 네. 사람 잘 부탁드립니다. 아, 사람이 지금 너무 높아가지고 방금 전에도 조금 힘들었는데 오늘 적당히 연습하고 좀 쉬어야겠어요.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사람 진짜 좋아하시네요. 여러분들 그럼 사람 많이 들어주세요. 저도 사람이 가장 애착이 가는 곡입니다. 응? 그게 제일 좋아요? 감사해요. 네, 연습 적당히 네, 잘 맞춰서 할게요. 감사합니다. 많이 들어주세요. 저 여기서 사람 불렀으니까 이제 크러쉬가 훨씬 더 좋게 부를 거예요. <laughs> 요섭이, 네.
크러쉬의 사랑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가볼게요. 또 일하러. KOZ I'm out. 캡처형 셀카 포즈. 감사합니다.